한국에서 제과 제빵업계에 종사했던 김보연, IMF를 예견했던 김보연은 회사를 그만두고 뉴질랜드로 이주를 결심한다. 그러나 막상 천국이라던 뉴질랜드에서의 살 길은 막막했다. 평생을 한 길을 걸어온 김보연, 결국 문을 두드린 곳이 또 빵을 만드는 곳이었다. 이러한 인연을 끊지 못하고 김보연 제과라는 이름으로 본인의 제과점을 오픈했었다.
제가 케이크를 하면서 문득문득 생각나는 것이 제가 어릴 때 시골에서 자랐거든요. 시골에서 자라서 그 구멍가게에 카스테라를 사서 하굣길에 먹는데 얼마나 맛있는지 그 카스테라 뒤에 나중에 다 먹고 나면 그 밑지 종이에 깔린 것까지 안 버리고 다 먹었어요. 그러면서 이걸 어떻게 하면 많이 먹을 수 있나 했는데 어느 날 문득 보니까 제가 이제 이 직업을 케이크를 만드는 이쪽으로 오다 보니까 문득문득 그 생각이 나요. 지금은 뭐 좀 많은 케이크들이 있잖아요. 그때 어릴 때 그 맛보다도 아직도 못한 것 같아요. 어릴 때 먹은 그 맛을. 고향은 경북 안동입니다. 지금은 뭐 안동 시내까지 차로 거의 20분만, 10분 정도만 가는데 그때는 왜 그리 멀었는지 우리 동네에서 이제 학교까지 가려면 버스 탄 데까지 한 20분 정도 걸어와서 또 버스도 엄청 자주 안 오잖아요. 그래서 기다려서 시내까지 오는데 거의 뭐 한 2시간은 걸린 것 같아요. 제가 회사에 들어간 데가 1970년대 말인데 그때만 해도 그 제과점이 잘 없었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1980년대에 우리나라 이제 경제 발전이 되면서 제과점이 많이 생겼어요. 그러면서 이제 내가 다니던 회사에서도 제과 전담 팀을 만들었는데 제가 이제 그걸 맡게 되었죠. 그때는 나이도 젊고 뭐 다른 언어도 조금 하고 해서 저는 그 한국 경제 발전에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은 경우예요. 왜냐하면은 그때 이제 우리 회사에서 바잉 파워가 있으니까 뭐 제과에 관련된 기계나 소품이나 이런 것들을 외국에서 많이 수입을 하게 됐으니까 그때 이제 주로 수입선이 일본이나 유럽, 프랑스 쪽이었거든요. 그래서 그쪽으로 부탁을 하면은 뭐 위에 아마 윗사람들이 이제 젊은 기술자 하나 갈 테니까 좀 어떤 한 분야를 좀 잘 가르쳐 주라 하면은 뭐 다 accept가 되었어요. 그래서 그 덕에 저는 일본만 해도 오사카부터 홋카이도까지 거의 뭐 웬만한 유명한 제과점을 다 가본 셈이에요. 짧게는 뭐 보름, 길게는 몇 달씩 이제 그 가서 그 회사에 기숙사에 묵기도 하고 뭐 다른 데 기숙을 하면서도 사실은 그냥 놀러 간 게 아니고 배우고 온 거죠. 그 우리가 필요한 것들을 아이템일 수도 있고 뭐 초콜릿이라든가 어떤 특정 제품일 수도 있고 어떤 기계 매뉴얼일 수도 있고 그렇게 배우게 되었고, 그 조금 이제 커져서는 그 스위스, 프랑스 이런 데도 그 어떤 우리가 제빵 라인을 들어오면서 그 라인이 설치되어 있는 프랑스 회사에 위탁을 받아서 가서 뭐 한두 달 또 익히기도 하고, 그런 과정에서 사실 그 일본이나 또는 유럽 쪽에 많은 제과 문화와 제품을 섭렵하게 되었죠. 저 남다리 한 10여 년 근무하면서. 왜냐면 우리나라가 원래 빵이나 케이크 주로 일본의 영향을 받아서 정착이 되었는데, 이제 1980년대부터는 점점 이제 다이렉트로 유럽 쪽도 섭취하게 되고, 그래서 저는 그런 과정에서 일본, 유럽 쪽을 많이 이제 다니면서 배워서 우리 회사에 이제 표현도 하고 또는 신제품 개발도 하고 그런 과정에서 이제 제가 이민을 막상 오게 되니까 사실 이 나라 이 제과 쪽은 많이 우리에 비해서는 약하더라고, 도리어. 또 장르도 다르고. 그래서 제로 시작하면서 거기에서 이제 장점일 수 있고 단점일 수 있었는데, 초기에는 어떻게 해서 제가 그 이쪽에 경연대회에 가서 한번 금상을 받았어요. 그것도 이제 카페 그 카테고리로. 근데 지금도 보면 아직도 우리가 지향하는 유러피안, 특히 프랑스적인 케이크는 그런 장르가 없어요, 여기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보면 그 새로운 이쪽의 마켓을 개척하는 형국이 되었죠.
한국의 중견기업으로 유럽풍의 빵을 만들던 회사에서 먹기 아까울 정도의 부드럽고 아름다운 케이크만을 보고 만들고자 노력했었다. 그런데 뉴질랜드의 빵이나 케이크는 한국과는 달리 거칠고 퍽퍽한 것이 그리 매력적이지 못했다. 더구나 거칠고 모양이 없는 뉴질랜드 빵은 후식용 정도로만 인정받고 있었다. 이런 뉴질랜드에서 빵과 케이크의 새로운 장르를 개척해보겠다는 야심찬 생각을 한 김보연.
시골에서 자랐는데 그때에도 그 뭐라 할까, 거의 산천, 뭐 개울, 우리는 뭐 학교 갔다 오면은 개울에서 멱도 감고 뭐 붕어도 잡고 뭐 사계절 보면은 뭐 철쭉도 진달래도 꼭 따로 다니기도 하고, 여름에 멱도 감고, 가을에는 뭐 뒷산에 가서 밤도 따고, 겨울에는 뭐 토끼몰이도 하고 이럴 정도로 자연에게 친숙하게 자랐기 때문에, 지금은 한국이 사실 농경국가가 아니잖아요. 그때만 해도 거의 농경국가적인 베이스로 거기 친숙하다 보니까 그것이 삶의 전반에 저는 굉장히 도움이 되어졌다고 봐요. 그래서 아마 제가 그 식품과학을 전공하고 된 것도 그 당시만 해도 뭐 많은 정보가 부족했지만은 저는 인문 쪽은 눈이 안 가지고 자연 현상에 되게 관심이 많아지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뭐 어떻게 해서 서리가 내리는지, 왜 이슬이 내리는지, 또 단풍은 왜 지는지. 그때마다 어릴 때 보니까 막 온 산천이 눈에 쌓이는데 봄 되면 그 싹이 돋는 거 보면 그 식물은 어떻게 안 울고 자라는지, 어떤 나무는 뭐 그런 그 호기심이라 할까. 또 제가 어릴 때 겪었던 그 솥풀 뜯고 뭐 붕어 잡고 이런 과정에서 그 미미한 자연에 접한 것들이 삶에 굉장한 도움이 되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도 보면은 그 내가 맥가이버라 할 정도로 우리 직원들이 어떤 그 전문 어떤 고장이나 이런 거 났을 때 그 수리하는 사람을 부르기 전에 꼭 저한테 얘기해요. 그리고 저는 보면 거의 90% 고치거든요. 그 고친다는 것이 원리적인 거 이런 것들이 보면은 사실 큰 고장은 우리가 전문가한테 맡게 되잖아요. 그러다 보면 사실 고장이라는 것이 큰 게 아니고 어떤 사소한 데서 거의 90%가 일어나더라고요. 그걸 이제 집어내는 눈이 그 어릴 때 그 농경 문화에서 자라서 내가 직접 그 스케이트도 만들고 활도 만들고 자치기 한 연장도 만들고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이 도움이 되어졌다고 봐요. 다른 사람은 모르겠는데 저는 꿈을 꾸면은 모든 스토리는 뭐 생활 속에 내가 지금 겪은 것이 그 버전이 거기 바뀌었지만은 꼭 무대는 연극 무대 같이 꼭 시골이에요. 시골에 놀던 그 산천에서 뭐 전쟁도 나고 싸움도 하고 누구랑 내가 뭐 악교도 있고 어떤 사건이 벌어지고 깨고 나면은 사건은 내가 일상생활 이런 것이 꿈으로 형태로 바뀌었는데 꼭 무대는 그 내가 시골에서 뛰놀던 그 산천이더라고요. 그거 참 이상해요. 그리고 지금도 꿈에 그리면은 간혹 자주 그려요. 그러면은 매핑이라 하나? 그 시골 때 놀던 산천이 그냥 그림으로 다 나타나요. 그럴 때면 마음도 평안해지고, 그래서 어떤 사람들 뭐 명상을 한다는데 제 명상은 이제 시골 산천을 스캐닝 하는 거예요. 쫙 그리면은 뭐 그 원두막 같은 거. 그래서 제가 좀 스트레스를 받는다 이럴 때지면은 내가 마음을 평안을 얻어야 되겠다 싶으면은 꼭 어떤 내가 시골에서 어릴 때 그 따뜻했던 그 장면, 그 환경으로 제가 들어가요. 그러면 거기서 봄 되면 아지랑이가 탁 오고 싸게 돋아나고 따뜻한데 토끼가 뛰어놀던 자리, 그런 광경으로 들어가면 금방 차분해지면서 제가 이 평온을 얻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시골이라는 것이 내 인생의 하나의 그 어릴 때 자라면서 이제 그 심리적인 그 정착되는 단계에 굉장히 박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간혹 시골 가면 이미 많은 변화가 일어났기 때문에 바뀌었지만은 그래도 내가 그리는 시골은 옛날 그 시골이에요. 그대로. 그 참 신기하면서도 그 요새 산업사에서 수많은 이사를 다니면서 이런 사람들은 어떤 꿈을 꾸는지 모르지만은 저는 그 오랫동안 자라서 정착된 그 세팅된 그 무대가 있다는 게, 고향이 있다는 게 아마 그 굉장히 저한테는 저는 복을 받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제 고향이 이제 경북 안동이다 보니까 안동 그 자반 간고등어, 보니까 여러 버전이 안동 간고등어 여러 식 이름은 많던데 그 처음으로 발상을 한 사람이야말로 진짜 또 천재라고 봐져요. 왜냐면 저도 어릴 때 보면 그나마 경북 그때만 해도 내륙 지방이었기 때문에 바다도 구경 못하고 생선을 먹는 방법은 오로지 저장성을 높이기 위해서 소금 친 거, 고등어는 자반밖에 없잖아요. 그래도 할아버지하고 겸상을 하면서 손주라고 접시 하나 올라오면은 그거 이제 먹는 그 굉장히 짭짤하면서도 맛있었잖아요. 근데 어느 날 보니까 문득 안동 간고등어 하면서 그것이 여기 이쪽까지 오더라고요. 뉴질랜드 마켓까지도. 그래서 누군가가 그걸 그 고등어를 안동까지 와서 거기서 소금을 쳐서 만들면서 이제 안동 양반 또 적당하게 그 바닷가에서 안동까지 오는데 며칠 걸릴 동안에 숙성이 된다는 등 이제 그런 식의 이제 그 스토리를 텔링을 만들면서 그걸 하다 보니까 안동의 그 내륙 지방의 고등어 그 자반이 유명할 정도로 외국까지 올 정도로 된 거거든요. 그런 것들이 참 아이디어가 좋고 그 마케팅 스토리텔링이 좋다는 생각을 항상 가져요. 그 사람 참 천재라 하는 생각이 들면서 그 내가 어떤 그런 의미에서 요즘 사실 음식이 케이크도 마찬가지로 배가 고파 먹는다거나 단 것을 먹고 싶어서 찾는다 그건 아니잖아요. 뭔가 그 손님의 삶의 풍요로움, 어떤 행사를 또 모임을 더 빛나게 하기 위한 그런 소재이기 때문에 반드시 그 음식 본연의 맛이나 그런 것 플러스 알파 이야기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그 스토리텔링적인 요소를 어떻게 잘 개발하고 만들어내고 또는 있는 걸 구현하느냐. 그래서 저는 항상 내 나름대로 생각하는 것이 뭐 제 마음속으로는 어릴 때 그 카스테라 뜯어 먹었는 마지막까지 먹던 그 맛, 그 사람들이 어릴 때 기억 속에 남는 맛, 우리 맛을 먹었을 때, 우리 케이크를 먹었을 때 기억 속에 남을 수 있게끔 뭔가를 해야 되겠다는 그 생각, 그런 쪽으로 많은 제품을 개발하는데 이제 스토리를 덧붙이고 있죠. 우리 직원들한테도.
뉴질랜드뿐만 아니라 호주, 중국 시장도 곧 잡겠다는 포부를 가지고 도전하는 뉴질랜드 한국 브랜드가 되어버린 게토하우스. 이야기가 있는 케이크로 뉴질랜드 케이크 시장뿐만 아니라 호주, 중국 시장까지도 장악할 야망을 가지고 있다.
퀄리티가 좋은 제품도 진짜 많이 쓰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진짜 먹어본 손님들은 다시 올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 이렇게 그 퀄리티를 항상 추구하고 그것을 위해서 고심을 많이 하고 계시거든요, 사장님이. 예. 그래서 아무래도 제품 부분에 있어서 퀄리티가 현저히 다르다 보니까 손님들이 계속 꾸준히 들어오고 또 새로운 손님들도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또 여기 사장님 마인드나 이런 부분들이 너무 좋았어가지고 많이 배워보고 싶기도 했고, 또 제가 가진 맥도날드에서 배운 이제 그런 것들을 여기서 많이 써보고 싶기도 했고, 네, 그렇게 해서 좋은 기회가 돼서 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 나름대로 이렇게 사장님에 대해서도 알아도 보고 회사 규모도 보고 했는데, 제가 들어와서 많은 부분들을 사장님이 열심히 갖고 놓은 회사를 좀 더 뉴질랜드 마켓으로 들어갈 수 있게끔 제가 많은 도움이 또 될 수 있겠다라는 게 있었고요. 또 좀 포부가 컸어요. 네, 네.
들어와서 보시니까.
가능성이 충분히 있고 너무 좋고, 예. 오히려 제가 더 배울 게 너무 많아서, 예, 예.
음.
그리고 여기 일하는 환경이나 이런 모든 것들이 너무 좋아요.
네.
예, 정말 매일매일 저는 제 아내한테 항상 빨리 출근하고 싶다고 그래요.
어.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경쟁 상대라고는 보지 않고요. 사장님이 22년 동안 저희는 퀄리티로 계속 마켓에 밀었기 때문에 퀄리티 부분에 있어서는 저희에게 경쟁 상대는 없다고 생각하고요. 그 외에 이제 부수적인 부분들, 마케팅이라든지 저희 안에서 이렇게 회사 안에서 내부적인 것들을 좀 더 단단하게 갖고서 펼칠 수 있으면 저는 저희 경쟁 상대는 진짜 없다고 생각해요. 제가 계획하고 생각하는 거는 이제 5년 안에는 뉴질랜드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중국이나 호주 이런 쪽으로도 진출을 할 계획이 있고요. 충분히 가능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지금 많이 다지고 단단하게 만들고 있는 과정이에요.
자, 준비. Go! Get up. Line on your back.
Taekwondo!
네.
Taekwondo!
Lift knee up high as you can and what?
Snap.
Kick snap. Okay. Let's try high section, round kick.
To practice your defense. To practice your defense, so you can defend yourself.
It's good for confidence if you're out in public and you know that you can defend yourself, if that makes...
Any bad guys threaten you, you can beat it.
Yeah, hopefully. <laughs> He's very nice. He's good at training us. He's not, like, he's strict, but he's kind with it, so he's not like a scary teacher, but he's a good teacher.
How did you find the GMA here?
We were looking, we've done Kung Fu previously, but I wanted something with more discipline, so I looked up on the website and did my research, and we wanted private lessons, so Master Kim was able to provide those for me. So we started this year doing on a Saturday morning for an hour. It's really good.
7 months.
They need to learn the testing and that, they need to learn different words, and so it's been good. It gives them another language to learn, so all the instructions are in Korean, so before they'd have had no idea at all, whereas now they can both count to 10. <laughs> They'll continue. They've looked at the other martial arts, the one with the swords and the sticks, both of them sort of looked at those. Yes, my son in particular, he's too young yet, you have to be a certain age, but they're going to keep going on this for a while now.
김정주 관장이 이민 오던 1990년만 해도 한국은 전혀 사람들에게 알려지지 않은 곳이었다. 기껏해야 한국전쟁이 일어났던 나라 정도로만 사람들이 알았다. 태권도라는 무술에 대한 개념도 물론 없었다.
뉴질랜드 제가 1990년도 왔으니까 거의 한 그때 90년, 91년도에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쭉 해오고 있습니다. 그때는 조금 지금같이 이렇게 풀타임 체육 태권도장이 거의 제 기억에는 없었던 걸로 알고 있고, 거진 뭐 학교 끝나고 이제 그런 커뮤니티 홀이나 학교 홀을 빌려가지고 거의 그렇게 훈련하는 데가 대부분이었고, 그때만 하더라도 태권도나 우리나라 인지도가 낮아가지고 태권도 하면 사람들이 가라데하고 태권도하고 잘 구분을 못했습니다. 그 당시만 해도 90년 초만 하더라도 우리나라가 지금 정도가 아니었기 때문에 한국이라는 나라를 모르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예. 태권도 자체도 위상도 그랬고 우리나라 위상도 그랬고. 예. 제 이제 이름을 걸고 도장을 한 지가 2006년도에 처음 오픈했는데, 지금 이제 뒤에 보면 저 사진이 보면은 제가 처음 시작했을 때 사진이에요. 보면은 이게 이제 장소도 예전에 그 다른 웨어하우스 해가지고 저거 운동하고 보면 한 뭐 수련생이 한 그때 처음에 8명, 9명 이렇게 됐고 했는데, 제가 이거를 이제 이렇게 걸어 놓는 이유는 계속 이제 옛날 사진을 보면서 초심을 안 잃으려고. 예, 그 당시에는 진짜 열정 가지고만 했는데, 처음에 이제 좀 힘들었던 거는 이제 처음 시작했을 때 이런 풀타임 이런 태권도장이라는 개념이 많이 없었고, 또 이런 무술이라 그러면은 그 당시 사람들은 굉장히 조금 그런 학교 홀 가서 굉장히 싸게 그냥 뭐 돈 생각 안 하고 배우는 그런 인식이 강해가지고, 어느 정도의 그런 금액을 요구하면 처음에는 돈을 물어보고 안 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뭐 가라데는 뭐 한 텀에 얼마인데 너는 뭐 한 거기서 뭐 두세 배 이상 받으니까 그런 거를 조금 이제 바꾸는데, 이것도 똑같이 뭐 우리가 짐에 가서 운동하면은 또 우리가 뭐 퍼스널 트레이닝도 받지만 얼마 하면은 어느 정도 그게 금액이 비슷하게 저 맞춰가지고 해도 그런 파트타임을 하시는 사람들이 너무 가격을 낮게 하고 그런 인식이 너무 그렇게 프로페셔널하게 안 하는 데서 배우는 사람이 그 인식이 이렇게 해가지고 그걸 좀 바꾸는 데 시간이 많이 걸렸고, 지금은 이제 십몇 년 하니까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많이 해소가 됐고, 예전에 어떤 처음에 지금도 다니는 학부모인데 뭐 다른 데 가라데 도장하고 가격을 비교하는 건데 뭐 저희랑 뭐 한 뭐 5배, 6배 엄청 차이가 많이 나니까, 그래도 이제 제가 이제 아이들한테 이제 신경 써서 잘하고 이제 하다 보니까 이제 계속 보내는데 그런 금액적인 게 초반에는 좀 차이가 많이 났고, 그런 무술에 대한 인식도가 굉장히 아직도 없는데 그 당시엔 더 없었죠. 그러니까 한국도 모르고 아직도 저기 그런 무술에 대한 개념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martial art 하면은 그냥 뭐 단순히 쿵후 영화에서 나오는 그 정도? 그냥 뭐 어떤 사람들은 굉장히 또 폭력적인 거라고 알고 있는 사람들도 있고 거기에 대한 개념이 좀 불분명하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태권도 하면 다 알듯이 얘네 이 나라 사람들 럭비 하면 럭비는 알지만 태권도, 가라데, 쿵후하고 차이점을 모르니까. 예. 사실은 이제 무술도 이런 문화적인 요소가 굉장히 많거든요. 오, very good. Good energy. Okay. Punch. Okay, good. When you punch, yeah. Okay. Go. Okay, very good. Where you going? Come here. 차렷, 경례. Good. 시작.
태권도는 그가 어릴 때 떠난 조국 대한민국의 정신이기도 하다. 그래서 김정주 관장은 이 정신을 지키기 위해 늘 도전하며 발전시키기 위한 끊임없는 노력을 한다. 새로운 무술 훈련을 위해서는 간혹 한국에 나가 몇 개월씩 훈련에 몰두하기도 한다. 그래서 현재는 태권도 이외에도 절권도와 해동검도를 가르치고 있다. 미혼의 김종주 사범. 눈이 너무 높은 것이 아니냐고 묻지만 그는 지금의 평화로운 생활을 깨고 싶지 않은 이유도 있다고 답한다. 그의 취미는 혼자서 음식 만들어 먹기가 될 정도로 영양가 있는 음식을 김정주 스타일로 만들어 먹으며 건강을 유지한다. 절권도 사범과 해동검도 사범도 뉴질랜드 내에서 길러내기 위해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 지방에서도 주말이면 키위 사범들이 이 특별한 훈련을 받기 위해 오클랜드로 오기도 한다.
I run one class at one school on a Monday, Wednesday and Friday. And I run another class on the other side of town on a Tuesday and a Thursday. So we train 5 nights a week.
And you are training Haedonggeumdo at the moment.
Yes, this is new for me. Yes, very exciting.
You look very interested in martial arts. Do you have any special reason for that?
My brother started before me, so I kind of got interested from him, and then I wanted to learn the culture, and I loved the discipline of it and learning the new skills and also the fitness.
In the Taekwondo.
여기서 태권도하고 절권도, 해동검도를 배웠어요? 아니면 딴 데서 배워가지고 왔어요?
저는 여기 이 도장에서 태권도, 해동검도, 절권도 다 배웠습니다. 전 원래 여기 뉴질랜드에서 어렸을 때 왔는데 그때 근데 이렇게 태권도 도장을 올 기회가 없어서 그냥 계속, 계속 뭐 특별히 하는 건 없다가 관장님이랑 다른 어떻게 다른 분 소개로 만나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도장을 가서 처음 와가지고 태권도 해보고 관장님 스타일이 너무 좋아가지고 태권도를 시작했죠. 그래서 태권도 끝나고 이제 또 해동검도가 있다 그래가지고 해동검도를 시작하고 해동검도 끝나고 다시 이제 절권도도 생겨가지고 절권도도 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계속 하게 되더라고요.
사범에 대해서 좀 얘기해 줄래요? 어떤 분이다?
예. 뭐 관장님은 되게 저한테 많이 좋은 어드바이스를 많이 주시고 뭐 여태까지 많이 <laughs> 한국 문화에 대해서는 저는 원래 한국 친구들이 많이 없었거든요. 제가 뉴질랜드 9살에 와가지고 뭐 거의 다 키위 친구들만 사귀다 보니까 한국 문화에 대해서 모르고 한국 예의에 대한 걸 잘은 몰랐죠. 그런데 이제 관장님 뵙고 나서 이제 많은 <laughs> 걸 배우게 돼서 그렇게 친절하게 저한테 많은 걸 가르쳐 주셨죠. 태권도하고 뭐 그런 무술 밖으로 다른 걸 많이 가르쳐 주셨죠.
그는 다양한 단체들의 행사에서도 태권도 시범을 보이는 등 한국을 알리는 데 선구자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
이 무술 같은 경우는 매니아층이기 때문에 좋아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좋아하고, 또 최근에는 이제 그 로토라에서 온 사범이 배우고 싶다 그래서 이제 지도자 과정 가르쳐서 이제 그 지역 가서 이제 가르칠 수 있게끔. 해동검도도 지금 그런 식으로 하고, 절권도도 이제 어쨌든 전파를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뭐 기존의 태권도 뭐 사범들 관장들 같은 경우는 이제 기존에 이제 한 경력도 있고 이제 뭐 경력이 있고 태권도를 어느 정도 뭐 사범 관장쯤 되면 4단 이상이니까 그 사람들은 이제 좀 쉽게 좀 배우죠. 그리고 이제 본인들이 가르쳐 왔으니까 기술적으로만 좀 접목시키면 틀리니까 저희가 그런 부분만 조금 이제 섬세하게 조금 이제 좀 교정을 이렇게 교육을 시켜서 이제 가르칠 수 있게끔 타지방 가서, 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